안녕하세요, 에스피지 주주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현재 이 에스피지 최근의 주가에 대한 반등이 너무나도 크게 나오고 있죠. 이를 통해 여러분들이 최소한 목표가 일 차적으로는 이십만 원까지 여유있게 끌고 가셔야 되고, 현재 이십만 원에 대한 돌파를 하게 되었을 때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실제로 오십만 원까지 추가적으로 이 대세 상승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에스피지 이십만 원 심리적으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격대에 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앞으로 이 목표가를 실제로 오십만 원까지 끌고 간다면 여러분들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아직 매수를 하지 못하셨거나 비중이 낮으신 분들 어떻게 눌림목 저점을 잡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이 영상을 통해 모두 이야기 드릴 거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현재 이 에스피지 매수 주체들을 보시게 된다면 특히 이 기관들이 대량 매수를 하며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만들고 있죠. 오늘자 오전장 일부 물량들에 대한 매도세가 나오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현재의 매도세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특히 외국인들 역시 최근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오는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 현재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작년 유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함께 모든 로봇에 들어갈 감속기를 백 퍼센트 독점적인 공급을 한다고 확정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의 인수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이 에스피지 삼성과의 독점적인 공급을 확정 지은 거죠. 그리고 이 삼성이라는 대기업과 함께 독점적인 공급을 했기 때문에 제품 자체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이를 통해 추가적인 수주 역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특히 최근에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본격적으로 로봇에 대한 생산을 준비하고 있는, 이를 통해 이 에스피지에 대한 매출이 발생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성장 기대감과 함께 당연히 테마 역시 만들어지며 대장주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한 대를 만들 때 들어가야 될 감속기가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감속기를 전량 에스피지에서 납품을 받기 때문에 로봇 한 대를 만들 때 에스피지에 대한 매출은 굉장히 크게 증가를 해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삼성이 현재 전 계열사, 모든 계열사에 자동화 로봇에 대한 도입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여기에 핵심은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회사로 인수가 되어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주축으로 삼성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계열사의 자동화 로봇을 도입하기 때문에 당연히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 실적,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로봇에 대한 생산이 본격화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백 퍼센트 독점적인 공급을 확정지은 에스피지, 시총이 가벼운 상태인 만큼 주가에 대한 반등은 더욱더 크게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거기에 더불어 현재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렇게 이 삼성의 자회사와 함께 독점적인 공급을 했기 때문에 한화와 현대 위화까지 추가적인 수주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이렇게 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실적과 함께 현재 이 로봇 테마까지 만들어지며 강한 수급들을 통해 대세 상승을 시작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걱정할 게 아닌 오히려 조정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눌림목 매수를 하셔야 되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소통방에서 현재 이 십만 원을 확실하게 돌파해준 뒤 조정을 받고 있을 때 날짜를 보시면 일월 이십이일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에스피지에 대해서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될지 그리고 이 목표가와 함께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되는 이유까지 모두 이야기 드렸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서도 주가에 대한 지지를 받는 구간, 눌림이 발생했을 땐 충분히 모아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에스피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제가 이 소통방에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댓글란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는 입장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좋아요와 함께 채널 구독 한 번씩은 눌러주셔야겠죠. 그리고 지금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이 커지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이십만 원이라는 가격까지 올라왔을 때 매물들이 없더라도 앞자리가 바뀌면서 특히 호가에 대한 단위 역시 함께 바뀌죠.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이때 아직 매수를 하지 못하신 분들, 비중이 적으신 분들이 이런 눌림목 매수가 가능한 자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 에스피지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더라도 현재 들어와 있는 수급들에 대한 이탈이 없는 상태라면 다시 한번 모아갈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에스피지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 역시 제가 이 소통방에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날짜를 보시면 오늘자 일월 이십구일 목요일 여러분들이 저스템과 함께 이엔셀 수익 매도를 충분히 할 수 있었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동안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을 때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까지 종목 선별과 함께 단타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소통방에서 앞으로 이 단타 매매 기법들까지 모두 배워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섹터들이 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와 함께 반도체 섹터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조정 이후 수급들이 들어오며 반등을 준비하고 있죠. 그리고 이 로봇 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 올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로봇과 함께 AI, 전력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큰 산업들이기 때문에 에너지와 함께 원전 산업들은 다시 한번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즉, 이렇게 이 세 가지 섹터들은 여러분들이 묶어서 보셔야 되고요. 여기에 더불어 현재 이 자율주행, 현대차에서 올해 말부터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자율주행 섹터 역시 수급들이 들어오며 테마를 만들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지수에 대한 동행을 할 땐 AI 그리고 이 로봇 산업은 여러분들이 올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원전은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올 때마다 여유있게 모아가는 섹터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자율주행 섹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기사가 나올 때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급등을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으로 항상 지켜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지수가 항상 상승을 할 수만은 없기 때문에 지수의 조정이 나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조선, 현재 마스가 프로젝트 일정들이 남아있죠. 그리고 이 방산과 함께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에는 특히 개별적인 재료를 통해 주가에 대한 반등을 보여주기 때문에 지수에 대한 하락이 나왔을 때 가장 강한 수급들이 몰리는 섹터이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에이아이와 함께 로봇, 그리고 이 원전과 자율주행까지 지수의 상승을 할 땐 네 가지 섹터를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지수에 대한 조정이 나온다. 그때는 이 조선과 함께 방산 종목들, 저점에서 모아왔을 때 반등을 크게 보여줄 수 있는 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모아갈 수 있는 종목들 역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 에스피지 이천이십오 년 작년 십일월 이십오일 주가에 대한 바닥에 있을 때는 아니지만 처음으로 수급이 들어온 뒤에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이 차 목표가를 십만 원까지 이야기 드리면서 십만 원에 도달했을 때 우선 매도 이후 기술적인 조정이 나온다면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았을 때 눌림목 매수 혹은 확실하게 십만 원을 돌파해 주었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매수하셔도 늦지 않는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십만 원에 대한 돌파 이후 조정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만큼 십일만 원 여기 횡보하는 구간에서부터 다시 한번 매수를 했죠. 그리고 최근에 주가에 대한 등락폭을 굉장히 크게 보여주고 있는 휴림로봇 역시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작년 십이월 이일자 오천오백 원의 매수와 함께 손절가, 그리고 이 목표가를 최종 목표가는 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끌고 가셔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리고 이 만 원에 대한 돌파를 했을 때 그때부턴 여러분들이 현재 이 테마와 함께 급등이 너무 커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락이 커질 수 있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우선은 비중을 줄여가는 게 굉장히 좋다고 이야기 드렸죠. 여기 고점을 이만 육천육백 원까지 굉장히 크게 반등은 해주었지만 여러분들이 매수가 오천오백 원에서부터 이 차 목표가 만 원까지만 보더라도 백 퍼센트에 가까운 굉장히 여유 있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이 주가에 대한 과매수를 통해 급등이 이어지고 있을 때 특히 이런 고점에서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는데 확실한 호재가 없을 때는 테마와 함께 과매수 구간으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땐 실시간 대응이 필수라고 보셔야 되고요. 최근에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고 있는 유진로봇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점에서 이야기 드리지 못했지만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십오일 매수세가 들어온 다음 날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이만 천 원 이하, 그리고 이 손절가를 이만 원까지 잡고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고요.
그리고 이 목표가로 이야기 드렸던 오만 원 아직까지 도달을 하지 못했지만 현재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할 때 들어왔던 이 수급들, 거래 대금이 줄며 조정을 받는데 지지를 확실하게 받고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죠. 즉 지금 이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확실한 재료, 실적이 따라오는 상태이고 급등 이후 조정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 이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의 조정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 현재의 눌림목 매수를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동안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뿐만 아닌 스윙 종목들, 특히 지금 이 로봇 섹터에 대한 강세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태인데 단순히 이 로봇뿐만 아니라 현재 이 자율주행 종목들, 그리고 이 반도체 종목들 역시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잡아갈 준비를 하셔야겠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통방에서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종목 선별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을 때 목표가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기법들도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지수에 대한 상승이 크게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혼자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제 말이 무조건 백 퍼센트 맞다고 믿으라는 게 아닌 이런 내용들을 미리 알아두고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고 직접 여러분들 눈으로 지켜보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이 매매 기법들까지 앞으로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시장을 헤쳐나갈 수 있을 만큼 매매에 대한 기준을 쌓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 역시 혼자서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때까지 경험들이 쌓이는 동안 깡통을 여러 번 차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때의 답답함, 혼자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도 모르고 어디서부터 준비를 해야 될지 몰랐던 답답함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소통방에서 제가 알고 있는 내에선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제 지식들 모두 배워가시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이 종목 선별과 함께 기준들을 잡아가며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을 쌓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 영상 댓글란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는 입장 링크를 달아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통방 입장 링크를 통해 앞으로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하면서 쌓아왔던 노하우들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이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